자, 반갑습니다. 우리 신성델타테크 주주님들, 여러분들의 길잡이 전대표 오늘도 돌아왔습니다. 자, 지수는 이제 코스피, 코스닥 소폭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지수의 흐름이 사실 이게 썩 좋지 않죠. 네, 썩 좋지 않은 상황에서 이럴 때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요. 어떤 종목이 올라가고 있고 지금 내가 신성델타를 가지고 있는데 지금 이 시점이 내가 매도할 수 있는 시점인가, 그 매도 가격을 검증을 하면서 파악을 좀 하시고 그 다음에 내가 대응을 하시는 게 너무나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옛날에 한 십 년 전만 해도 어떠한 주식이든 내가 사두고 묻어두면 올라갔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왜냐면 이제 새로운 테마들이 계속 생성되고 있고 매일매일 주도주가 바뀌죠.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는 거, 시장을 이기는 종목은 절대 없기 때문에 시장이 무너지면 어쩔 수 없이 종목들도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첫 번째 체크하시고, 그리고 구만 이천삼백 원 의미 있는 고점을 찍어주고 나서 지금 이렇게 강한 음봉이 나왔다는 것은 분명히 고점에서 누군가는 물량을 털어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그 누가 물량을 털었는지 알아야 내가 지금 이 가격도 마찬가지 고점인지 아니면 다시 한번 슈팅을 받고 일어날지 이걸 알 수 있거든요. 음, 제가 영상 속에서 한번 쭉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중요한 것은 우리 여러분들이 차트를 가장 먼저 보시면서 이제 기술적으로 타점을 파악하는 게 중요한데요. 물론 이제 신성 델타테크가 이제 초전도 최고 신성 에스티 상장도 시키면서 뭐 이차전지 사업판이 뭐니 말이 많은데 다 좋아요. 다 좋은데 그래도 아무리 신성델타가 정말 좋은 재료 그리고 정말 초전도체 대장주라고 하더라도요, 그날 세력들이 매수를 안 해줘요. 거래대금을 터트리지 않아요. 그렇다면 개인들은 당연히 이걸 확인할 수밖에 없거든요. 음, 그래서 우리 영상 보시는 주주님들도 아, 오늘은 세력들이 안 들어오네, 주가를 좀 내리나 보다라고 하면서 우리가 대응해야 되는 가격을 한번 기술적으로 설명드려 보는 시간입니다. 자, 보겠습니다. 우선 우리가 위험한 가격은 어디냐면 일단 여기입니다. 여기가 대략 어디냐면요, 칠만 삼천 원대 구간이에요. 여기를 확대해서 보여드리면요, 자, 보시는 이 선이 파란 선인데요, 이게 십일 이평선이에요. 이동평균선이고 지금 보시는 음봉 아래에 보라색 선이 있죠. 이게 오일 이평선이거든요. 오일. 얘는 오일이고요. 파란 선은 십 일이에요. 노란 선은 이십 일선이고 여기 회색과 초록색은 육십 일과 백이십 일선입니다. 얘는 장기 이평선, 얘는 스윙 이평선, 얘는 단기 이평선, 단타 이평선, 요렇게 저는 통칭을 하고 있는데, 우선 오일 이평선은 깨졌으니까 이제 다음에 이 십일 이평선을 보는 거예요. 이 십일 이평선 가격이 칠만 삼천 원 부근에 위치를 하고 있으니까 여기가 무너지면은요, 이 밑에까지 올 수밖에 없거든요. 왜? 투매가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만약 여러분들이 차트를 봤을 때 파랑선이 무너져요. 어, 그러면 이거 이평선 깨졌으니까 조금 더 하락이 나올 수 있겠지.
내가 지금 손절을 해야 될까? 이런 부분도 심리적으로 압박을 받기 때문에 매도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런 논리로 인해서 칠만 삼천 원이 종가 기준 무너지면 다시 한번 노랑선까지 올 수 있음을 우리 여러분들이 반드시 체크를 해야 되고, 그게 아니라 칠만 삼천 원을 지켜주면서 다시 한번 종가 기준 마감이 되었을 때는 이제는 상승과 하락의 가능성으로 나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음. 이게 어렵게 볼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전혀 없고요. 일단 칠만 삼천 원 가격을 종가 기준 꼭 기억해 주시고, 지금 일단 보라색 라인이 어디냐면 대략적으로 봤을 때 여기라 볼 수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이십사일 날 가격을 형성해주는 구간인데요. 칠만 구천 원 구간이에요. 음, 그래서 만약에 마찬가지 종가 기준으로 칠만 구천 원 선에서 마감이 된다면, 마감이 된다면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을 우리가 염두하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확대했을 때 여기 칠만 구천 원, 팔만 원 선에서 종가 기준 다시 마감을 해주면 그 다음날에 다시 한번 우리가 장대 양봉을 체크를 하면서 주가 상승의 여부를 파악을 좀 해야 됩니다. 음, 어쨌든 신성델타가 최근에 많이 오르긴 했어요. 그래서 고점에 세력들의 매도가 나왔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고, 자, 이십구일 날 거래 대금이 이천이백억이 터졌고요. 그리고 이십육일 날 보게 되면 이십육일 날 사천오백억이 터졌어요. 사천오백억이 터지면서 세력들이 매도할 준비를 이미 마쳤고, 그리고 이십구일 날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다시 한번 고점에 세력들이 일부 물량을 정리한 거예요. 음. 일부 세력들은 exit를 했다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전량은 아니죠. 네. 왜 전량이 아니냐? 당연히 지금 여기부터 세력들이 모아가는 구간이 명확히 존재했는데 거래량 터트리면서 거래대금 터트리면서, 근데 이 물량을 이 하나에 전부 정리하려면 하한가가 나와야 돼요. 근데 하한가에 돌입하지 않았죠. 그러면 세력들도 아, 일단 고점이니까 일단 일부 정리하고 현금 확보, 수익 실현 한 다음에 다시 한번 저점을 잡아줄지 아니면 개인들의 매수를 유도해서 매도를 유도할지는 우리가 조금 더 지켜봐야 한다고 설명을 드리면서, 확실한 건 고점에서는 분명히 구만 이천삼백 원 언저리에서는 세력들이 물량을 일부 뺐다. 그래서 다시 한번 지금 이렇게 이거래일 연속 하락이 나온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작성한 신성델타테크 대응 전략 리포트입니다. 자, 중요한 것은 뭐냐면요, 여러분들만 갖고 있어야 돼요. 본인 외에 절대 배포 금지입니다. 자료가 많이 퍼지면 퍼질수록 자료의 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제가 직접 작성한 부분인 만큼 우리 여러분들만 꼭 갖고 계시면서 보시기를 진짜 강조하면서 말씀드리고요. 어떤 내용들이 있냐면 가장 기본적인 겁니다. 우리 신성델타테크 사업 분석이죠. 네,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이게 제일 중요하고요. 그리고 지금 고점을 갱신해주는 차트 흐름, 즉 세력 평단가입니다. 마찬가지 초전도체 학회 논문 자료 제가 정리해놨고요. 재무평가 및 주가 상승 여부, 마지막으로 매수가 및 매도 타점 제가 설명해 드렸으니까 지금 보시는 분량이 이십 페이지입니다. 그래서 이십 페이지 분량을 여러분들이 한 번에 전부 다 이해하기보다는 내가 출퇴근하시면서 아니면 주무시기 전에 한 번씩 열어보셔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익혀가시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자, 지금 위에 번호 보이시죠? 요거 제 개인 번호거든요. 번호가 어떻게 되냐면 공일공 사일삼칠 삼구사오 이 번호로요. 간단하게 두 글자 신성 요렇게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지금도 보고 있으니까 확인 후에 문자로 직접 작성한 대응 전략 리포트 피피티 파일입니다. 이 파일을 문자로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문자로 보시자마자 확인하셔가지고 조금씩 보시는 것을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자, 엑셀 자료 제가 띄워드리고 있는데요. 이게 뭐냐면은 제가 지금 현재 일월부터 진행을 하고 있는 이제 종가 베팅 누적 수익률에 관한 자료입니다. 보시게 되면은 매수일, 매도일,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수익률 관련주 제가 쭉 적어드리고 있고, 보시게 되면 간혹가다 이렇게 손절 나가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손절을 진행을 해주셔야 다음 종목으로 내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음을 제가 지금 자료로 보여드리는 거고, 일월달 누적 수익률이 일단 백십삼 퍼센트 정도 돌파가 되었는데 요거 제가 올 한 해 천 퍼센트까지 만들어 둘 거예요. 네, 천 퍼센트까지 만들어 둘 겁니다. 왜냐면은 일월 달에 백십삼 퍼센트 누적 수익 달성을 했으면은 제가 봤을 때는 상반기만 지나도 충분히 천 퍼센트까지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목표치를 일단 천 퍼센트로 잡은 거고, 만약에 천 퍼센트가 뚫린다 그러면 제가 추가로 목표 수익률을 조금 더 높게 설정을 해서 제가 하루에 매일 두 종목씩 매일 두 종목씩 종가 베팅 종목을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마찬가지 이 문자 꼭 체크하셔가지고 종목 같이 따라오시면은 우리 여러분들 충분히 올 한 해 돈 많이 벌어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가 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사일삼칠 삼구사오 이 번호로요. 간단하게 두 글자 신성 요렇게만 남겨두시면 제가 확인 후에 연락을 드려서 매일매일 종가 베팅 같이 하실 수 있게 문자로 종목 두 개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어, 나는 조금 더 신성델타테크 대응을 좀 받아보고 싶다. 대응을 받아보고 싶고 나는 진단을 꼭 받아야겠다. 내가 지금 보시는 이 브리핑을 내가 장전에 매일매일 꼭 체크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얼마든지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누구나 입장하실 수 있고요. 오픈된 공간입니다. 왜냐면은 이거 제가 직접 만든 겁니다. 네, 직접 만든 거고 단독으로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전 여러분들께 단 일 원의 입장료도 받지 않을 겁니다. 받지 않을 거고요. 당연하지만 백 퍼센트 무료임을 제 이름을 걸고 채널을 걸고 약속을 드리니까 내가 신성델타테크 주주라면 얼마든지 오셔가지고 브리핑을 충분히 받아보실 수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자, 내용 보시게 되면 제가 항상 웬만하면 요 장전에 브리핑을 드리고 있죠. 시간이 여덟 시 사십삼 분입니다. 사십삼 분이고 거래 대금, 가격 대응 항상 중요하다. 구만 천이백 원 돌파해주는 흐름이 나와줘야 되고 팔만 이천백 원 선을 보시면서 종가 기준 이탈하게 되면 현금화를 고려해 주셔라라고 제가 말씀드립니다. 자, 무조건 어떠한 종목은요, 고점이 달성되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 고점에서 차익 물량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무엇보다 주식을 할 때 항상 대응이 중요하다는 것을 제가 강조합니다. 우리 여러분들은 보시면서 대응 반드시 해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입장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보이시는 번호 제 개인 번호입니다. 위에 보이시죠? 공일공 사일삼칠 삼구사오 이 번호로요. 간단하게 신성 요렇게만 남겨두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보고 있으니까 확인 후에 연락을 드려서 텔레그램 입장하실 수 있는 초대 링크 문자로 보내드립니다. 텔레그램은 휴대폰으로도 입장하실 수 있으니까요. 들어오셔가지고 매일매일 브리핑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